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두려워한다는 건데요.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다 섭니다. 죽인 후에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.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. 그 두려워해야 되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어버린 바 되지 않는다니까요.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 바 되었고요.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. 참새 5마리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하나도 잊어버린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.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? 믿음이 작은 자들. 직장 생활에 고달프며 그 세상에 온갖 죄들이 다 와서 그래요. 그런데 그 직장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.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임신케 하였으니 해산케 아니하겠느냐. 내가 임신하게 했으면 그 생명 나오게 한다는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뒤집으면요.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셨으면 좋은 부모가 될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직장을 주셨으면 그 직무를 수행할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으면, 사명을 주셨으면 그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능력은 다 하나님께 있어요. 이미 주신 거예요. 우리가 할 일은 교만하지 않으면 돼요.